아템 쓰면 뭘 쓰야? 문제야, 시작부터 아템 쓰냐?
개 잡고.
음, 넌 뺑 돌아가. 형 걸로 간다. 아, 이건 뭐야?
허허.
허허.
설마 윤 나올까?
아유, 너무 돌아간다. 돌아가도 비슷하겠다, 야. 먼저 안 들어가는 게 낫지. 도개, 걸, 윷, 육걸?
허허, 형님 뭐 영화를 찍으라 그러십니까? 이거 쉽습니까 형님?
유치요. 백도.
도 잡고 걸러와버려. 얹혀벌게. 그렇지, 그림대로 나왔어.
그림 좋네.
자신감 만빵.
나.
윤 나와버려.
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?
허허, 형님 그렇게 가십니까?
음. 쫓아가려다가 여기서 잡으면 될 것 같아서.
어? 아, 나 이런 씨.
불편하냐? 설마 걸 나오겠냐? 쫄지 마라. 뭐 이런 더러운 경우가 있어.
벌써 도착이네.
거기다 형님 걔 나오면 저, 저한테 잡힙니다 형님.
음, 걸 나와서 너는 이제 큰일 나지.
잡힙니다 형님.
걸을라나 모르겠다?
백도, 나.
뭐? 자, 어서 날 따라와봐.
음, 나, 도, 거리요.
응.
거리요.
도 잡고, 그렇지. 쭉쭉 나가버려. 백도 나버려.
이런. 벌써 도착이네.
거리요.
걸 좋고, 백도, 백도 기가 막히게 영화처럼.
넌 영원히 발판이야. 영원히. Forever.
어.
문주 forever 발판.
야, 그걸 안 업어, 형님?
아, 왜 업어?
일 놔버려.
밟아버려야지.
걸. 걸렸어, 잉? 제대로 걸렸어, 잉?
아, 족같네.
응.
걸 나와버려. 들어가. 어? 우험해!
음, 나, 유치요.
아, 미치겠네.
이 골 좋다.
함께라면 좋아.
개! 아!
거리요.
제발 걸! 걸! 아, 뭐야!
응.
개. 그렇지, 됐어. 그렇지! 도! 오케이! 도!
어? 뭐야, 이거 지는 거야?
응.
어, 너 지는 거야.
에?
함께라면 좋아.
와, 이게 이렇게 져버리.
자,
응.
이만 오천.
감동이야. 나 넘어간다.
참나, 씨, 어이가 없네, 나 이거.
이만 오천. 문제야, 마틴 안 된다. 다시 가자, 오천 다이아로.
네, 마팅 안 하죠, 형님. 야, 저게 저렇게 줘버리네. 진짜 이해가 안 되네.
난 이해되더라.
응.
거리요. 도, 도, 도.
어...
거리요. 거리요.
골라버려요.
거리요.
아, 진짜.
왜 화내고 그래, 문주야?
뭐야?
무. 어, 미야.
문주 왜 그래?
거리요.
못 잡아? 육육거리야. 아, 못 잡아.
무. 으쌰. 함께라면 좋아.
문주야 안 가냐?
아, 나 이런 진짜. 아!
문주 왜 급한 일 있냐?
무. 음.
왜 그러냐?
좋아.
형 간다. 형 꺾어도 되겠냐? 팝핀현준처럼 꺾어봐. 도개 걸 윷 투윷 나오겠어 뭐.
아, 추임 나오지, 씨.
어? 열로 꺾어. <laughs> 좀 돌아가지 뭐.
와, 답 없네.
피해버려. 회피 맞네. 문제야 크로스. 난 간다.
도.
무.
거리요.
음.
백도.
음. 이런.
백도. 어, 문주 좋다. 문주 좋아. 여기서 걸. 그렇지. 그 다음에 백도.
거리요.
다 밟고 가고 싶네. 백도. 까베. 그냥 갈게.
무. 자, 어서 날 따라와봐.
여기서 뭐 나오면 게임 끝나다는 거 아니야.
음.
한 번은 밟혀줘야지 뭐. 이거 매너지 뭐.
이런.
거리요.
음, 나 오케이.
나.
어우, 좋다. 빨리 끝내자.
거리요.
뭐하러 뛰어가냐. 거리나 백도. 그렇지.
거리요.
개만 안 나오면 됐어.
거리요.
어허, 설마 거리 나오겠어?
에.
개지 뭐. 문주 개지.
에.
어휴, 난 그냥 개 두 번으로 꺾을란다.
아!
왜, 왜, 왜? 낙이었어? 아, 먹느라 못 봤어. 그래? 나 이번에도 꺾어. 이번에 각기 제대로 확 꺾어버려. 설마 걸각 잡냐? 음, 음. 나 개. <laughs> 나 개 같은 남자. 지금 그거 갈 때냐? 게임 끝나가는디.
거리요.
앞에 거 갔어야지. 오호, 마지막 찬스 문주. 문주야, 마지막 찬스야. 거리야. <laughs> 긴장도 안 되더라.
나. 유지요.
삼만.
와, 감동이야. 나 넘어간다.
두 판만 하자며 문주야. 괜찮아? 더해?
아, 두세 판이에요? 두세 판.
아, 두세 판이었어? 오케이.
에.
아,
어, 미안.
거리요.
아, 거기서 뭐가 나.
에. 유지요. 도.
음.
에. 거리요. 에.
문주야, 말 좀 하자.
미션 성공.
걸? 아,
에.
아 매워.
거리요.
걸로 나가?
백도.
아, 개가 나왔어. 이거 백도가 나오냐.
아, 그걸 움직여? 이해가 안 되는 플레이네. 저거 뒤에 걸 피해, 피할 수 있는 각, 각이었는데.
어리요.
문주 마탱이 갔냐? 왜 생각이 짧냐 오늘?
어리요.
아,
도.
아 뭐야 뭐야! 어, 살았다 씨.
아!
어리요.
깜짝이야. 뭐가 나와 거기서. 아.
음.
피했지? 아이고 이런. 어허.
어리요.
이런.
아,
어리요.
아이 뭐야 왜 이렇게 타이트해.
어? 미션 날 따라하는 거야?
잡았네? 그냥 잡는 게 낫겠지 그래도.
어, 미안. 음.
저걸로 저걸 잡는 거보단 이게 낫지.
음.
아, 거기서 뭐가 나와 고맙게.
어서 날 따라와봐.
잠깐만 이거 좀 갖다 놓자. 아. 아. 백도? 샷?
백도.
어이가 없네.
뭘 어이가 없냐. 나오는 거야. 백도 한번 나오는 거지. 그래서 돌을 걸어 놓는 거야. 언젠간 나오니까. 백도는 많이 나오지. 그래서 돌을 계속해서 걸어야지 문주야.
유지요.
문주야 형 꺾는다.
어리요.
뭐야 잡으려고? 뭐 그렇게 무리하냐. 걸라면 끝나 문주야. 걸라면 끝이야.
어리요.
음.
얼마냐? 삼만 오천?
어서 날 따라와봐. 환생.
사만이냐 삼만 오천이냐 얼마냐. 나 기억도 안 난다. 문주야 기억나니?
아.
그만해?
막힘 가시죠, 형님.
꼬꼬.
어리요. 이런.
멀리 못 갔네, 문주. 멀리 간 줄 알았어, 나는.
미션 성공.
엎을 줄 알았어.
자신감 만만.
엎을 줄 알았어, 문주야. 지금 멘탈 간 애들이 한 방을 노려요. 대체로 그래. 그게 너였네.
이게 군.
원래 전에 꼭 한 방 노리더라고.
민주야,
뛰어야 되는데.
잘 돼가고 있어?
네, 형님.
음.
좀 안 되고 있네요, 형님.
어, 미안.
좀 안 되는 거 맞지?
음.
좀 안, 조금 안 되고 있습니다, 형님.
그지? <laughs>
괜찮아. 이 정도면 괜찮아. 잘 버티고 있어, 지금 문주.
야, <clears throat> 형 이런 말까지 하긴 좀 그런데
무.
엎어쓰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이런 상황이.
문주 하나는 줘야 되겠다, 너한테.
음.
두 마리 줄게.
사만까지만 채우고 엎어쓰기 하자.
야, 여기서 또 거리 나오네. 참나, 진짜. 씨. 알겠습니다, 형님.
음.
아우, 씨.
거의 추격자 수준이네. 잘 쫓아오네, 문주.
아우.
무. 자, 어서 날 따라와봐.
문주야, 백도로 잡아도 되냐, 이거?
어, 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?
아우, 까베.
미션 성공. 음. 어. 무.
문주야, 먼저 간다.
함께라면 좋아.
문주 갈길, 문주 시간 널널한 거 보네.
음. 음.
문주야, 도망가야 된다. 안 도망갈 거냐?
가야지 문주야.
미션 나한테 반한 거야?
아, 꺾어버리네. 아, 각 나왔네 문주. 문주야? 그걸로? 모험을 안 해? 난 안전하게 하지. 문주 시원하게 없네.
뭐? 으쌰!
아, 씨발, 그놈의 개.
문주야, 윤모 나오면 잡힌다.
와, 미션이다!
낙?
음. 어, 감동이야. 나 넘어간다.
다음에 또 봬요.
아, 재밌었네. 네, 그거 뭐야. 윷놀이 가끔씩 할만하단께? 그래서 사만 다이아인가요?
미남이 형님.
어.
저 이따 문주 방, 방송 키면
어.
우리 윷놀이 해가지고 삼 판 이승으로 해서 진 사람이 딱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
어, 둘이서 몰빵하고, 둘이서, 그거 뭐야, 패자부활전하고, 그리고, 승호야, 내 문주랑 카톡 엮어줄 테니까 십만 원 받아라. 계좌 찍어. 보내줄 거야.